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행코스 짜드리는 직방탈플러스 여행코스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어디로 왔느냐? 여기가 여러분 대천해수욕장입니다. 자, 대천해수욕장 코스 제가 짜드릴 거고요. 자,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한 가지로 제가 여러 군데의 여행 코스를 좀 짜드리고 있는데 시청 생각보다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도 알찬 코스로 찾아오니까 꼭 대천해수욕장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 이 영상 보시고서 도움 많이 얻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대천해수욕장이 어디냐? 여러분들 뭐 상당히 많이 들어보셨죠? 쭉 당겨보면요, 우리나라 서해의 대표적인 이제 해수욕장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뭐 동해는 워낙 유명한 뭐 경포라든가 속초 뭐 유명한 해수욕장들이 많은데, 사실 서해에는 그렇게 메이저 해수욕장이 별로 없습니다. 뭐 안면도 가면은 뭐 꽃이 유명하고요. 그리고 좀 영종도 가면 뭐 을왕리 해수욕장 이런 데도 좀 유명하긴 하는데, 아무튼 대천이 대표적인 서해의 랜드마크급 해수욕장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도 이제 그럴 것이 대천하면 또 보령 머드축제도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여름만 되면은 저도 작년에 갔다 왔는데 올해도 제가 갈 거거든요. 저도 이제 매년 갈 건데 여러분들도 머드축제 꼭 같이 가보시고, 아니면 평상시에도 겨울바다 보고 싶다던가 아니면은 부모님 모시고 어디를 가야겠다, 드라이브를 해야겠다 할 때 무조건 대천해수욕장 추천해 드리니까는 여기 꼭 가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를 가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가 정비가 정말 많이 됐어요. 옛날에는 정말 제 첫 기억에 대천해수욕장에 이런데 막 엄청난 이제 호텔 같은 게 생기기 전에, 개발되기 전에 여기 갔을 때 엄청난 충격이었던 게, 아니 뭔 동네에 이렇게 야바이꾼들이 <laughs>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뭐 길가에다가, 그것도 학생들입니다. 학생, 고등학생 정도 보이는 친구들이 여기다가 수박을 갖다 놓고 눈을 가린 다음에 수박 깨기를 하질 않나, 무슨 나무를 갖다 놓고 막 못 박는 거 있잖아요, 망치로 막 그런 거를 막 돈 놓고 돈 먹기 이런 것들을 엄청나게 해가지고 상당히 신선한 충격이었는데, 이제는 이제 그런 모습은 찾을 수가 없고 완벽하게 이제 정비가 돼가지고, 자, 여기는 이제 해수욕장도 깔끔하게 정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해수욕장 라인으로 보시면은 쭉 먹거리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전부 다 조개집이에요. 조개 파는 곳, 조개구이 파는 집이어가지고 이런 데 가셔가지고 식사도 하시고 해수욕장 구경도 하시고, 여름에는 자 당연히 해수욕장에서 물놀이까지 할 수 있으니까는 그렇게 놀다 오시면 되는 건데, 자, 대충 놀다 오면은 이러실 겁니다. 조개 먹고 해수욕하고 이게 다야? 아, 뭐하러 여기 왔지? 물론 시설도 좋고 다 좋기는 하지만은, 자, 여러분들도 좀 제 영상을 보시고서 코스를 좀 알차게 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여기 오실 때는 뭐 차 있으신 분들은 1박을 안 하셔도 되겠지만은 뭐 이왕 여기까지 오시는 거 1박 하고 가면 좋잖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 뒤에 막 이름 없는? 오래된 모텔 같은 거, 펜션 이런 거 되게 많거든요. 여기가 이제 예전에는 이쪽 라인으로는 호텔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여기 비싼 호텔 많이 있는데, 이 뒤쪽으로 좀만 가면은 뭐 지금 기준으로 막 지금 현재 5월, 4월 달에 뭐 5만원 아니면은 뭐 8만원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집 구하실 수 있으니까는 1박 충분히 하시고 가시면 되는 거고요. 조개구이 집에서 뭐 술 먹다 보면은 당연히 운전 못하니까 차는 두고 가시는 거 추천을 해드리고, 물론 성수기 때 이런 집들도 뭐 거의 뭐 20만원까지 올라가기도 하니까는 그런 거는 잘 좀 저렴할 때 이동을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숙소를 잡았다는 가정하에, 자, 첫째 날은 어떻게 하느냐, 당연히 해수욕장 같은 거 구경하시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조금만 올라가면은 여기에 어디로 가야 되냐, 여기까지 쭉 가면은 스카이바이크라고 있어요. 여기 가셔가지고 스카이바이크를 딱 타고 전망대까지 이렇게 딱 구경을 하시면은 이 스카이바이크가 어디까지 이어지느냐, 여기 기찻길입니다. 쭉 이 뒤에까지 이렇게 도실 수 있는 거니까 요것도 한번 타보시는 거 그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저녁은 어디로 간다? 자, 무조건 조개구이입니다. 제가 아까 여기 이쪽 라인이 전부 다 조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여기 조개구이 쪽으로 쭉 밑으로 내려가시면은 이쪽 라인이 다 조개구이인데, 요거를 한번 딱 확대를 해보면은 전부 다 조개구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road view로도 한번 봐볼게요. 얼마나 조개구이들이 많은지 쭉 보시면은 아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조개구이집 나와라. 여기가 아니라 요 앞쪽인데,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보면은, 야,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이쪽에 해안이 쫙 보이면서, 아, 요즘은 road view가 정말 선명해요. 그래서 요 라인으로 해가지고 요런 데가 전부 다 조개구이예요. 그래서 여기는 좀 아침 시간에 찍었나 보다. 영업을 전부 다 안 하고 계시네. 여기 이제 얼굴 나올까봐 그런 것 같은데, 여기서부터 자, 하나씩 보시죠. 더킹 조개구이 쭉쭉 조개구이 다 있지 않습니까? 요런 데 가셔서 드시면 되는 건데, 언제적 날짜야? 2024년 10월이네요. 어우, 완전 거의 최신인데 보면은 무한 리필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 25,000원. 그래서 이쪽 라인이 경쟁이 붙어가지고 생각보다 가격이 많이 저렴해요. 그래서 많이 줘봤자 뭐 3만원대, 3만원 초반으로 무한 제한으로 드실 수가 있고, 그리고 팁을 드리면은 무제한이 아닌 데는 들어가지 마십시오. 여기는 무제한 웬만하면 다 무제한으로 하니까는 여기 무제한 하는데 들어가셔가지고 조개구이 그렇게 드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자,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커피라든가 이런 거 드셔야 되는데, 여기가 브랜드 커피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백다방 여기 하나 보이시죠? 백다방 하나 있으니까 드셔도 되고, 그리고 제일 추천하는 데는 여기 보면은 스타벅스가 또 여기 딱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스타벅스 대천 해수욕장점이 또 이렇게 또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가 저녁에 가면은 뭐 물론 사실 여기는 전망이 뭐 어디든 다 좋긴 하겠지만, 그죠? 워낙 바다기 때문에 어딜 가나 뭐 놀이나 이런 거 다 이런 데 광장 보십시오. 여기가 이제 그 머드 축제 할 때 여기에다 다 펼쳐놓고 하는 그 광장인데, 바로 뒤쪽에 이렇게 스타벅스, 어우, 건물 멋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는 여기 옥상에 올라가시면은 이런 식으로 루프탑 카페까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제가 갔을 때는 봄이어가지고 오픈을 하진 않았는데 지금 뭐 여름에는 오픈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가셔가지고 커피까지 이렇게 드신 다음에 술 좀 깨시고 나셔서, 자, 어디로 가느냐, 숙소 잡은 데 가셔가지고 자, 주무시면 되는데, 주차 팁 안 드렸구나. 자, 주차는요, 여기가 주차 오지게 잘 돼 있습니다. 아주 각 잡고 주차장 맞는 것 같은데, 여기 보이십니까? P라고 되어 있는 거 엄청난 규모의 주차장이 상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 걱정은 아예 전혀 안 하셔도 되고요. 나중에 여기 행사할 때는요, 이 주차장 막아가지고 여기에다가 무대도 만들고, 자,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제가 작년인가 갔을 때도 여기서 뭐 아이돌들 와가지고 막 공연도 하고 그런 기억이 나네요. 아무튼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머드 축제는 꼭 가보시는 거 추천을 해드리고, 자, 이렇게 해서 여기를 둘러보시면은 하루가 끝날 겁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날 딱 일어났어. 2일째가 됐는데 2일째는 뭐합니까? 이거 다 아닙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가시는 분들은 이게 다겠죠. 근데 제가 또 팁을 드리는 입장에서 이게 다라면 말씀을 안 드리겠죠. 아침에는 요 뒤편을 좀 넘어가시면은 국밥, 밀면, 뭐 순대국밥 이런 거 다 보이시죠? 엄청나게 많으니까 일부러 노리고서 그런 것 같긴 하는데 이런 데 가셔가지고 자, 해장 하시고요. 그리고 여기는 뭐 해물뚝배기 같은 거 이런 거 파는데 그런 거 드실 필요 없어요. 너무 비싼 거 드실 필요 없이 그냥 이쪽에서 국밥 같은 거 드신 다음에 자, 해장을 하신 다음에 어디로 넘어가느냐. 이때 뭐 차가 있어야겠지만 차 없으신 분들은 뭐 택시 잡아서 넘어가시면 되는데, 자, 바로 대천항으로 넘어가시면 돼요. 바로 이 위쪽이 대천항이거든요. 요쪽에 노타리를 지나가지고 이 위로 올라가면 대천항인데, 얼마 전에 여기 가기 전에 보시면은 여기 보령 해저터널 생긴 거 아시죠? 이게 뭐냐면은 여기를 타고 가면은 자, 안면도까지 바로 이렇게 가실 수도 있어요. 예전에는 안면도로 가려고 하면 어떻게 가야 됐습니까? 삥 돌아가야 되잖아요. 그것도 뭐 삥 도는 게 보통 삥 도는 게 아니에요. 엄청나게 삥 돌아가지고 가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해저터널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자, 보령에서 바로 이렇게 터널을 이용해서 갈 수 있기 때문에 물론 뭐 안면도까지 구경하실 분들은 위로 올라가셔도 되는 거지만은 지금은 이제 대천해수욕장 코스를 말씀드리는 거니까 자, 일로 가시면 안 되고 자, 바로 위쪽으로 올라가면 어디로 간다? 대천항으로 가시면 돼요. 자, 여기 대천항을 가시면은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항구예요. 그래서 여기는 유람선도 있고요. 유람선을 타고서 이렇게 주변을 둘러볼 수도 있고 여객터미널이 있어가지고 다른 섬으로도 이동을 하실 수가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여객터미널 같은 경우에 예약을 하시고 가시면 되고, 여기 보면은 여객터미널 라인이 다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주변에 인근에 있는 이런 도서로 자, 섬으로 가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타셔도 되지만은 뭐 블로그 보니까는 이 옆에 삽시도 이런 데도 막 가시고 그러시던데 그렇게 할 건 아니고요. 여기 가셔가지고 유람선을 한번 타십시오. 야, 유람선 한번 타시고서 주변에 부모님 있으신 분들은 한번 쭉 둘레로 한번 돌았다가 다시 이렇게 돌아오는 거겠죠. 근데 여기가 코스가 생각보다 깁니다. 거의 뭐 1시간 30분 정도 타는 거라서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요금 같은 경우에도 2만원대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아무튼 여기 가서 유람선 오전에 깔끔하게 타신 다음에 그 다음에 어디로 가느냐, 여기 수산시장이 있어요. 수산시장에서 뭐 회 같은 거를 사다가 드셔도 되겠지만은 수산시장 그냥 구경만 하세요. 그렇게 크게 볼 건 없고요. 일로 지난 다음에 어디로 가느냐, 바로 요쪽 라인으로 해서 이 코너로 꺾으면은 건어물 시장이 또 나와요. 아, 여기가 의외로 또 볼만합니다. 건어물 시장 쪽으로 가셔가지고 일단 구경을 하시고, 자, 여기 건어물 시장도 한번 road view로 봐볼까요? 여기 사람들이 엄청나게 의외로 좀 많이 오고, 그 다음에 여기에 특이한 점이 뭐냐면은 관광버스가 엄청나게 실어다 일로 날르더라고요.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 보이십니까? 벌써 관광버스 보이시죠? 어디에서 이렇게 소문 듣고 오셨는지 죄다 여기다가 싣고 오셔가지고, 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입구로 이렇게 코너로 돌아서 일로 슉 들어가시면 되는데, 아, 우리 선생님 두 분도 일로 들어가고 계시네요. 이때 찍은 게 평일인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 안으로 쭉 들어가면, 자, 시장 투어 같이 한번 해보시죠. 이런 식으로 건어물 있고요. 그 다음에 빨강 모자 나오네. 이런 식으로 건어물 가게도 나오고 말통커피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아리곡간, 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엄청난 강정 같은 거를 직접 수제로 만들어서 파시는데 여기는 진짜 만듭니다, 실제로. 근데 여기에 포인트는 이런 식으로 시식을 엄청나게 해줘요. 이분이 시식하시는 이 요원분께서도 벌써 옆구리에다가 딱 차고 시식할 준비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여기 조금만 지나가면은 시식도 다 하니까는 여기서 드시고, 그리고 10,000원어치만 사도 엄청나게 많이 주시니까 요거 사셔가지고 차 안에서 이렇게 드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쭉쭉쭉쭉쭉 또 올라가면은 여기만 있는 게 아니에요. 자, 빨강 모잣집 뭐 이런 데도 있고, 그 다음에 조금만 또 올라가면은 또 있어요. 또 자, 이렇게 아리고갓 이런 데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에 드시는 데 가셔가지고 강정도 드시고, 그 다음에 건어물 사실 거 있으면은 건어물도 사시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쭉 가시면은 또 대천항 실제로 운영되고 있는 항구가 이렇게 쫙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빨간 등대 보이십니까? 여기까지 걸어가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소화도 시킬 겸 해가지고 요쪽 뒤에 라인으로 해가지고 쭉 걸어가지고 자, 이렇게 걸어가면 되겠죠. 자, 등대까지 이렇게 찍고 돌아오시는 걸로 하시면은 여기 상당히 괜찮으니까 여기 추천해 드리고, 그 다음에 어디로 가느냐, 등대면 여기까지 갔다 오는 거구나. 그죠? 여기까지 갔다 오시면 되고, 그 다음에 가야 될 곳이 바로 자, 루프탑 카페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바다듬 루프탑 카페라고 되어 있잖아요. 여기는 개인이 하는 카페는 아닌 것 같고, 여기가 이제 냉동 공장이에요. 한마디로 냉동 창고인데 여기 옥상을 이런 식으로 카페로 만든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자, 여기를 한번 또 road view를 한번 봐볼까요? 보면은 그냥 창고예요, 창고. 자, 카페라고 하기에는 뭐 카페 겉에서 보면 카페 모양은 아니고, 자, 여기서도 보일라나? 자, 이런 식으로 안 보이네, 여기는. 아, 이렇게 하면 보일려나? 아, 보이시죠? 자, 이렇게 올라가는 계단 보이시죠? 바닥에 이정표가 있으니까 이렇게 따라가지고 엘리베이터 타고서 이렇게 가시면은, 자, 여기입니다. 여기 고령 수협이라고 돼 있는데 이 꼭대기를, 창고의 꼭대기를 카페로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여기 올라가시면은 자, 전망이 또 엄청나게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한번 올라가시는 거 추천해드리고, 자, 사진을 보면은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어우, 이런 거 너무 잘 찍으셨는데 hot place로 너무 잘 해놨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자, 아이고, 얼굴이 나오면 안 되는데, 자, 아무튼 이렇게 있으니까 꼭 가보시는 거 추천을 해드리고, 여기서 뭐 이쪽 view로 해가지고 바다 보시면서 구경도 하시고, 잠깐 커피도 드시고, 그 다음에 뭐 낮잠도 잠깐 주무실 수 있으니까 그런 공간 되어 있으니까는 여기 갔다가 자, 또 이동을 하시면 되는데, 사실 배는 아까 말씀드린 유람선은 타도 되고 안 타도 되는 겁니다. 시간이 없으시면은 안 타셔도 되고, 오전에 좀 빨리 가가지고 첫 배 타신 다음에 여기 다 둘러보시고 여기 카페까지 갔다가 이렇게 하시면은 또 반나절 또 지나 있을 테니까 그렇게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바로 이동을 하셔야 됩니다. 이번에는 어디로 가느냐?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안면도 가실 분들은 안면도로 올라가셔도 되지만은, 자, 대천 주변으로 할 때는 이 바로 남포 방조 제로로 가시면 됩니다. 여기도 차 타고 가면은 그렇게 멀지 않아요. 아까 여기 조개구이 있는 집 쯤에서 조금만 가면은 이렇게 방조제가 나오는데, 바로 이 방조제와 이 방조제 길로 쭉 가다 보시면은 이 중간입니다. 보이시죠? 바로 죽도 상화원이라는 데가 나오는데, 저도 여기 이런 거 있는지도 몰랐어요. 보니까 여기가 이제 보령 구경 중에 이경에 속한다고 하는데, 이 땅이 개인 땅인가 봐요. 근데 개인 땅인데 이 방조제가 생기면서 이제 섬이 이게 연결이 된 거겠죠. 근데 여기를 마치 무슨 한국 빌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곤지암에 있는 화담숲 같은 그런 느낌으로 여기를 너무나고 잘 해놓은 이렇게 정원 스타일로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여기에 꼭 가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요. 물론 여기는 이제 개인이 운영하다 보니까 입장료는 있어요. 입장료는 있지만은 무조건 특히 부모님이랑 가실 때는 여기 가보시는 거 추천을 해드릴게요. 근데 여기도 road view가 나오네. 아, 안에는 들어가지 못하는구나. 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입구가 있습니다. 많잖네. 아, 막아놨네. 들어가지 못하게끔. 쉬는 날인가? 자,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이 안으로 슉 들어가시면은 되는데, 아, 쉬는 날인가 보다. 아, 오늘은 휴관이구나. 어떻게 딱 이렇게 road view를 휴관일 때 찍었나? 아무튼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방조제 딱 보이시죠? 이 방조제를 따라서 쭉 와서 꺾어가지고 이쪽으로 쭉 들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안으로 상화원이라고 해서 들어갈 수 있으니까는 여기까지 같이 둘러보시는 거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위성지도를 한번 봐볼까요? 아, 그렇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보시면은 일로 쭉 들어와 가지고 이 안쪽이 주차장이 있어요. 여기 주차장인 것 같은데 여기 주차장 있고 여기도 주차장이 있는데 주차는 좀 경쟁이 있습니다. 꽉 차면 못 들어가니까는 좀 빨리 가셔도 좋고, 그 다음에 여기 올라가셔가지고 둘레길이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둘레길을 이렇게 돌아보는 또 재미가 있습니다. 둘레길을 엄청나게 잘 해놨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 바다 view가 너무 좋기 때문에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한옥마을 같은 데는 뭐 어디 지역이 유명한 한옥 같은 걸 이렇게 재현했다고 하는데 이런 것도 구경하는 재미도 있고, 그 다음에 무슨 한국 빌라라고 해가지고 여기에서 숙박 같은 것도 가능하다고 하는데 이런 것도 홈페이지 들어가 보신 다음에 확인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원래 뭐 이런 데 다니는 뭐 자연, 저는 사실 산보다는 바다를 좋아하긴 하는데 여기는 산도 볼 수 있고 바다도 같이 볼 수 있어서 상당히 좋았던 기억이 나고요. 들어갔다가 저는 한 오후 1시쯤에 들어갔는데 지금은 이제 사람들 엄청 많겠죠. 지금은 엄청나게 많이 올 것 같고, 제가 갔을 때는 그래도 4월 초여가지고 좀 없었는데 사람들 많으니까 좀 미리미리 서둘러서 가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가시면은 여기가 아마 관리센터일 거예요. 그러면은 커피랑 떡을 또 하나씩 나눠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까지 해가지고 입장료가 얼마였더라? 5,000원인가 7,000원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아무튼 돈 주고 가도 아깝지가 않은 곳이니까 무조건 여기까지 가보시는 거 그렇게 추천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상원까지 마무리 지으시고요. 그 다음엔 또 어디로 가느냐. 여기가 또 이제 가면은 저녁 시간이 되잖아요. 근데 집으로 이제 가시는 분들도 있고 하겠지만은 요거 다시 이렇게 돌아가면은 재미가 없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어디로 가느냐. 바로 좀 시간이 좀 남으시는 분들은 자, 무창포 해수욕장 찍고, 여기가 해변길이 너무 좋습니다. 어우, 꽃 같은 것도 너무 잘 피어있기 때문에 무창포 해수욕장도 찍어서 여기도 구경하시고요. 그 다음에는 조금만 더 밑으로 내려가가지고 자, 쭉 가면 춘장대 해수욕장이라고 또 유명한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여기도 가신 다음에 또 이렇게 한번 딱 둘러보시고 그렇게 해서, 그리고 여기가 이제 밤이 되고 이제 썰물이죠. 썰물일 때는 여기가 또 쫙 빠지면서 이 바다까지 이렇게 또 걸어가 볼 수 있는 그런 또 신비한 또 체험을 하고, 또 밤에는 여기서 또 조개 같은 거 엄청나게 잡으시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쭉 둘러보시고 밤이죠. 그 다음에 이런데 홍원항이라든가 이런 데도 가볼 데가 좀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둘러보신 다음에 서해안 고속도로가 상당히 바로 옆에 붙어있기 때문에 이게 서해바다의 자랑이 아닐까 싶은데 아이씨가 엄청나게 가깝죠. 춘장대 아이씨의 해수욕장 바로 근처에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무창포 해수욕장 같은 경우에도 얼마나 가깝습니까? 자, 해수욕장이랑 아이씨가 너무 가까이 있기 때문에 자, 집에 갈 때는 요렇게 자, 서해안 고속도로 타고서 가시면 되기 때문에 자, 쉽게 저녁에 귀가하실 수 있으니까는 요런 코스로 대천 해수욕장 코스 짜보시면은 상당히 괜찮을 거라고 제가 자신있게 추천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정리를 조금 빠르게 해드리면 첫째 날에는 어떻게 한다고요? 자, 대천 해수욕장에서 놀고 조개구이 먹고, 그 다음에 2일차에는 대천항 가고요. 자, 대천항 가가지고 유람선 타시거나 여기 카페 가고 여기 옆에 건어물 시장 가시고요. 그 다음에 어디로 간다? 건너서 자, 남포 방조제로로 해가지고 자, 죽도 상하원까지 구경을 하신 다음에 자, 저녁 때는 넘어가서 무창포 해수욕장이라든가 아니면 쭉 넘어가서 춘장대 해수욕장까지 그렇게 한 다음에 자, 고속도로 타고서 밑으로 가시든 위로 가시든 그렇게 복귀를 하는 그런 코스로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자, 안면도로 넘어가실 분들은 여기 터널 이용하셔서 안면도로 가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대천해수욕장, 자, 재미없게 해수욕장만 딱 갔다 밥만 먹고 집에 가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린 코스로 한번 쭉 돌아보시길 추천해드리면서 자, 다음에도 더 좋은 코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